예, 제가 이분 영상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이분 영상을 보면 지금 이제 차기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아이 어, 조직 개편을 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직 개편 보면 그 대통령 밑에 대통령 비서실장이 있고 그 대통령 비서실장 밑에 정책실장이 있고 정책실장 바로 밑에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이라는 이런 어, 수석을 새로 음, 조직 개편에 이제 추가한 겁니다. 원래 이런 수석이 어, 에이아이 미래 기획수에는 원래 없잖아요. 뭐 사회수석 이런 거 있었는데 이만큼 그 에이아이에 차기 정부가 관심을 갖는다라는 건데 지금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이제 읽어봤고요. 여기에 어, 이분 영상을 제가 좋아해요. 근데 여기 지금 댓글 보면 제 말도 안, 뭐 장난 아니에요, 지금. 어, 지금 이재명, 저도 뭐 이재명 정부를 제가 어, 딱 정치적인 거로 제가 뭐 편가르고 싶진 않은데, 어, 우선은 이게 보시면 여기도 지금 이제 비판하는 영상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케이비디아, 케이엔비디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뭐 K컬처, 그다음에 어, K푸드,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냐. K, 코리안에 이제 K가 케이엔비디아라는 걸 만들겠다 하니까 그거에 대해 되게 부정적인 거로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K라는 걸 붙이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잘못되기도 했어요. 실제로 엔비디아를 뭐 뚝딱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 페이스북이나 구글 정말 빅테크들 그런데 돈을 엄청나게 때려 부어도 못 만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K 엔비디아를 만들겠다라는 거 하는 거는 약간의 과장된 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지금 에이아이가 되게 중요한데 그 중요한 거를 국민들한테 인식을 심어주는 가장 큰 게 케이엔비디아라는, 왜냐 엔비디아 다 아니까. 그러니까 케이엔비디아를 붙이면서 언급을 하는 겁니다.
하나 예를 들기 위해서
어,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질 마케팅 요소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어, 제일 인력이 고급 인력이 있는 쪽이
그래서 과장됐긴 했지만 하나의 전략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 보여요. 어, 삼성전자예요.
그럼 제가 이제 뭔 얘기할 거냐면 어, 제가 삼성전자 지금은 이제
삼성 계열사 중에 삼성전자가 있고요. 제가 예전에 삼성종합기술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종합기술원에 최고 엘리트들이 모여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라는 게 그 다음에 엘리트들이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안에, 그러니까 삼성 그 계열사 중에 삼성전자가 가장 엘리트들이 모여 있죠. 그 위에 삼성종합기술원이라는 데가 최고 엘리트들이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삼성전자 안에서 어, 사업부가 있고 디엠씨 연구소라는 게 있어요. 그 디엠씨 연구소가 삼성전자에서 가장 엘리트들이 모여 있는 거고, 그러면 삼성전자 밑에 사업부가 있어. 그 사업부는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쪽이랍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예를 드는 건데, 예전에 제가 티비를 어, 개발할 때 어떤 티비에 들어가는 아이씨, 반도체 칩이라는 거죠. 그러면 해외에 있는 걸 가져다가 어, 제품을 만들면 그 반도체 칩 하나만 집어넣으면 돼서 가격이 되게 쌌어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에서 디엠씨 연구소에서도 그런 반도체 칩을 개발하는 거를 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책적으로 하라고 해요. 그렇지만 삼성전자에서 만약에 그거를 반도체 그 아이씨를 티비에 들어가는 아이씨를 연구를 안 하면 그러면 이제 기술에 뒤지는 거잖아요. 그 연구를 해. 몇백 명이 달라붙어 연구를 하는데 근데 실제로 외국에서 가져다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거기는 하나만 아이씨가 들어가야 되지만 세 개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부피도 더 많이 차지되고 그러면 이 사업부에서는 가- 싼 가격에 제품을 출하해야 되는데 그 자기네 거라고 그래서 해외 걸 안 쓰고 우리 삼성전자 안에 있는 디엠씨 연구소에 있는 그 반도체 아이씨를 개발한 거를 갖다 쓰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고 부피도 커져요. 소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는 사업부에서는 이 디엠씨 연구소를 안 쓰려고 하고 디엠씨 연구소 어떻게든 거기에다가 집어넣어서 그 실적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삼성전자에서 기술력이 다른 대비 뛰어, 뛰어, 뛰어나지 않다고 그래서 그거를 개발을 안 하고 있으면 그런 삼성전자는 다른 것만 가져다가 쓰는 거니까 그냥 조립만 하는 그런 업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에서는 무조건 안 쓰려고 하고 있고 연구소에서는 막 쓰려고 막 어떻게든 가서 막 아부하고 로비하고 이러면서 어, 그렇게 개발을 하는 겁니다. 실제 예전에 돈을 엄청나게 들여가서 반도체 공장을 그거는 그때 투자한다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였죠. 왜냐하면 그게 성공하면 대박이 나지만 실패했을 때는 다 까먹는 거니까. 그렇지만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하고 지금 그렇게 일류 기업이 된 거잖아요. 만약 반도체를 그때 투자 안 했으면 먹고 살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그때 그 이건희 회장이 엄청나게 돈을 때려 부어가지고서 결국에는 그게 지금 우리 먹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하- 삼성전자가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이 메모리가 있고 비메모리 분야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램이나 이런 램 분야는 메모리 분야는 셀들의 다 동일해. 그러니까 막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씨피유 같은 거 이런 거는 안에 내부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막 찍어내지 못해요. 그래서 그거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삼성전자가 아무리 뛰어난 어, 반도체 공정, 그러니까 세밀하게 할 수 있는 건 되지만 그렇게 뭐 씨피유 같은 코어를 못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시스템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지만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는 거죠. 돈이 안 된다고, 그- 그럼 분명히 돈이 되는 거지만 실력이 안 된다고 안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인텔이나 뭐 이런 데는 가능해요. 그렇지만 대량으로 찍어내는 동일한 안에 셀이 동일하게 돼 있는 메모리 같은 건 그 셀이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막 찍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비메모리인 그런 씨피유를 설계를 하고 이런 개발을 안 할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해야 되는 상황인 거지. 그래야 조금이라도 따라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지금 어, 에이아이 관련돼서 무조건 에이아이는 지금 앞으로 보편화가 되고 대중화가 되는 거는 명확 가능한 거예요. 그때 예전에 에이아이가 하나의 거품이라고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거품은 아닌 겁니다. 이제 거품은 아니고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미국이라는 업체가 지금 이제 뭐 최고의 이제 에이아이 강국이 된 거고 그다음에 중국도 이제 지금 미국을 넘어선다라는 얘기가 있는 거잖아요. 싸게 만들고 이런 게. 그래서 미국에서 중국이 그런 쪽으로 더 어, 기술이 개발될까 봐 뭐 엔비디아의 지피유 거기다 납품하지 마라 이런 서로 이제 미국과 중국 간에 이제 양대 이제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 그렇다고 지금 이 K 엔비디아를 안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그런 실력이 안 될 거니까 여기서 그런 얘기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전문가들이 이분이 전문가 인터뷰를 해보면 그 전문가들 하는 얘기가 뭐 그거는 택도 없는 얘기다. 어떻게 엔비디아를 만들 수 있느냐. 실제로 제가 어, 삼성전자 그만두고 중소기업에 이제 정부, 정부 공공기관, 정부 기업이죠. 정부의 산하 연구단체. 거기 가보면 실제로 개발을 나라에서 연구 과제를 받았는데 그 연구 과제를 보면 허접해요. 왜냐하면 나라에서 돈을 받기 위해서 했는데 실제 실력은 한참 미- 부족하고 그러니까는 뭐 대충 만들어가지고 대충이라 아니 엄청 열심히 했겠지. 실력이 안 되는 것뿐이지. 그렇다고 그 투자를 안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그런 엔비디아를 못 따라가고 구글이나 어, 뭐 페이스북 뭐 이런 데를 어, 인텔, 애플 이런 데를 못 따라간다고 그래서 우리가 개발 안 하면 그러면 이제 아예 이제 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를 하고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실력은 분명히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실력이 떨어진다고 아예 안 하고 세금 뭐 그냥 투하해가지고 아- 하는 거를 비관적으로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되든 안 되든 해봐야 되는 거죠. 망하더라도. 그래서 저는 그거를 한다라는 거를 좋게 봐요. 근데 문제는 어, 분명히 그거에 비해서 실력이 한참 모질라. 실제로 제가 우리나라 국가 연구과제를 하는 그런 공공기관 있잖아요. 그런 공공기관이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들을 보면, 연구해 놓은 거 보면 정말 허접해. 그렇지만 안 할 수는 없으니까는 한단 말이야. 실력은 한참 부족하죠. 뭐 미국의 엠아이티 나온 스탠퍼드 나온 그런 박사급들이 하는 거 하고 그런 연구소 서울대 나와가지고 하는 연구소를 한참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이건 당연하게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티 강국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아이티 강국이 말이 안 되는 거가 말은 아이티 강국이라지만 기술적인 거는 하나도 없어요. 실제로. 그리고 그냥 뭐 인터넷 빠르게 막 해가지고 어, 인터넷 속도가 빠르게 한 거라고 가지고 해서 아이티 강국이라 하는 거지만 실제 실력은 한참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인프라를 만들어 놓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 미국보다는 못하지만 유럽에 비해서는 더 어, 아이티에 대해서 더 강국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따지더라도 어, 실제로 한국에서는 어떤 아이씨 개발은 지금 통신 같은 것도 되게 빠르게 했지만 거기에 대한 통신칩은 퀄컴에 다 갖다가 쓰는 겁니다. 그리고 코엔 퀄컴에 로열티 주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주 그러니까 다른 데는 날라다니고 우리는 아주 기어간다고 하지만 투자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차기 정부가 이런 에이아이 뭐 부처를 하나 만들어서 그 수석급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하겠다라는 거는 엄청나게 관심을 갖고 하겠다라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정적인 거는 그런 거를 했을 때 이제 국민들이나 어떤 기업이나 이제 그 세금을 이제 막 어, 가지고서 이제 개발을 안 하고 막 마케팅하고 돈을 벌겠다. 하이에나쯤 달라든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저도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 저도 에이아이 쪽에 이제 관심 많고 그쪽으로 이제 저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제 노후를 생각해서 제가 이제 그래서 직접 물어본 거야. 그러면 내가 어 지금 오 년 동안 이렇게 투자한다고 하니까 이재명 정부가 이제 오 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에이아이 전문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라고 이제 여기서 이제 물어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면 지피유 클러스터, 쿠버네티스 있죠? 쿠버네티스 제가 이제 지금 쿠버네티스 공부하고 있는 상태고, 그다음에 지피유 클러스터라는 얘기는 지피유 쿠다가 들어가. 그다음에 병렬, 쿠다 있죠? 근데 이 쿠다를 보시면 제가 요게 요 분이 이제 한국 분이에요. 근데 이 쿠다를 이분이 이 년 전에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저게 저는 이 년 전에 지금 쿠다로 공부했었어요. 이분이 어, 영상 올리는 거를 제가 계속 공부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실습 완료했다. 이 년 전이죠. 이분이 어 이제 지금 저에 대해서 좋은 댓글을 달아줬고 저도 재밌게 공부를 했어요. 그 정도로 제가 그 전에 공부해놨기 때문에 지금 차기 정부에서 에이아이를 투자하겠다라는 그거에 여기 지금 저는 쿠다를 미리 공부하는 상태고 그리고 어, 지금 쿠버네티스 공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 제가 예전에 공부해놨던 거를 지금 저한테는 최고의 기회가 온 거야. 그게 뭐 이재명 정부가 투자하는 걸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세금을 그냥 갖다가 흥청망 쓰겠다 하지만 저도 흥청망 쓸지는 몰라. 그렇지만 저는 제가 준비한 거를 가지고 어 그걸 제가 최대한 이재명 정부가 투자하겠다라는 걸 저는 활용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저는 여기 지금 쿠다를 이 년 전에 공부했고요. 지금 쿠버네티스 공부하고 있죠. 그러면 지피유는 병렬 프로그램이야. 그리고 병렬 프로그래밍은 컴퓨터 아키텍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수학 공부를 했지만 지금은 이제 수학 공부보다 이런 쪽에 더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도 이재명 정부가 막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혜택을 받고 싶은 게 있는 거죠. 제 노후를 생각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플랜을 이제 챗지피티에 짜달라고 한 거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준비가 된 거고, 그래서 제가 어제도 제가, 음, 제가 이거를 이제, 음, 앞으로 제가 여기서는 일 년 플랜을 챗지피티에 짜줬지만 저는 육 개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 칠만 천 원 주고, 환율로 계산하면 칠만 천 원 주고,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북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공부를 할 건데, 그러면 이 책이 지금 육백구십 페이지, 거의 칠백 페이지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보면, 그러니까 다 읽는데 만약에 시간 오래 걸린다면 얘를 캡처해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읽으면, 어, 육백구십삼 페이지만 한 달 만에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도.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대부분 아는 지식이고, 어, large language model의 세부적인 거 모르는 거는 제가 이제 여기서 찾으면 되죠. 그렇게 저는 이런 것도 지금 제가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거고, 나름 기존에 쿠다를 이 년 전에 공부했던 거나 제가 기존에 공부했던 거를 가지고 저는 차기 정부에서 저한테 투자하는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겁니다. 여기 보면 초중고 대학의 교육 혁신.
그래서 이제 초중고하고 대학 교육생이기 때문에 대학교는 뭐 교수님들이 하면 될 것 같고 초중고는 그 교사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양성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교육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초중고를 제가 가서 뭐 가르치는 거는 뭐 인건비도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근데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의 에이아이 관련 교육을 하는 거를 직업 훈련에서 어, 재직자 과정으로 어, 교육 과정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거기에 제가 그 강의하는 것도 하나의 저는 또 하나의 플랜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